오늘이 새날이고 새 책이고 시작이다. 기대감과 설레임으로 시작하자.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삼십일 토요일 아침이고요. 아침 긍정학원 천삼백육십구 일째가 아니라 저는 이백육십사 일째가 되는 날입니다. 저는 사업가 겸 유튜버 겸 작가 겸 강사인 행복한 새싹 구독이 스카이하우스의 스카이입니다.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먼저 공지사항이 있겠습니다. 내일 밤 아홉 시 고명환 티비에서 고독이 책 햄릿과 함께 라이브 방송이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만나요. 네, 오늘 아침 고명환님께서는 고통을 즐기는 법의 지혜를 선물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명환님께서 어제 내리는 비를 그냥 흠뻑 맞자는 생각으로 밖을 나섰는데 오 분이 지나 비가 조금씩 그치는 것을 보고 오히려 비가 더 내리지 않는 것에 아쉬움을 느꼈다고 하십니다. 비를 피하는 것으로만 여기다가 비를 맞으려고 작정하고서는 비가 오히려 기다려지는 겁니다. 비를 고통으로 본다면 고통 역시 피하려고 하지 말고 대놓고 그래 한번 맞아보자, 확 젖어보자 이렇게 마음 먹게 되면 고통이 무섭지 않고 오히려 기다려지고 고통이 없으면 아쉬운 마음이 생기기도 한다고요. 오늘 하루는 고통을 피하려고 하지 말고 정면으로 맞서서 즐겨보는 하루가 됩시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아침 긍정학원 힘차게 외쳐보겠습니다. 일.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삼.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사. 아침 긍정학원을 통해 열정을 꾸준히 유지한다. 오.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백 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육. 경제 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고 부자들의 악보를 읽을 수 있으며 디엔에이가 솟아났다. 칠. 영어로 아침 긍정학원을 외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했다. 팔. 나는 저녁 아홉 시까지 먹는다. 소식한다. 나는 건강하다. 구. 이렇게 고통을 피하려 하지 말고 정면으로 맞서서 즐기면서 내 제품을 개발했더니 내 제품이 전 세계인들이 찾는 제품이 됐다. 십. 이러한 나의 성장 과정을 책으로 출간했더니 내 책이 종합베스트 일 위가 되었고 해외로 수십만 부가 수출됐다. 십일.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